네, 헤라님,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라고 알려졌던 천공이라는 어, 역술인 이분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이번 탄핵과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하늘이 내린 대통령이라서 삼 개월 내에 상황이 바뀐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처한 상황과는 정반대의 의견을 지금 어, 피력을 하신 건데 어떻게 보셨나요?
이런 말이 있죠. 꼴뚜기가 뛰면 망둥이가 뛴다고. 지금 뭐 <laughs> 명태균 잡혀 들어가 건진법사 며칠 전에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거야. 왜 자기는 안 건드려? 내가 더 유명한 사람이고 내가 진짜 스승인데 이러고 나온 거야 이분.
음, 무의식에서는 그러시단 말이죠.
그렇지.
음.
마음 세상에선 그런 거지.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하늘이 내린 사람이다. 아니 하늘이 내리지 않은 존재가 있나? 이 세상에?
음.
모든 사람은 다 하늘이 내린 존재예요. 특별히 윤석열만 하늘이 내린 게 아니야. 뭔가 이게 선민사상과 함께 무슨 왕권, 왕조시대 때나 한, 할 법한 얘기를 해서 저런 사람 말을 들으니까 헛짓을 하는 거예요.
음.
교만해지고.
음.
사람은 정확해. 자기의 마음이 현실을 반영해. 현실을 마음이 만들거든. 제가 이 공부를 지도하면서 십오 년을 제가 사람들을 만나고 지도하면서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적용되는 법칙이 있어요. 자기 마음을 가해자 마음을 쓰면, 열등이 약자 마음을 쓰면 현실이 열등이가 되고 약자가 되고 아파진다. 그래서 내 현실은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이거는 어, 이게 진리예요. 세상의 진리. 지금 윤 대통령의 현실이 어때요? 이렇게 미움받고 아파지고 힘들어지고 탄핵되고.
음.
그러면 자기 마음을 잘못 쓴 걸 알아야지. 그동안에 이 년 동안 뭐를 썼느냐. 국민 마음 이해 안 해주고 고집 부리고 역천자 마음이라고 날마다 얘기했죠. 사람은 준 대로 받아. 근데 그건 뭐 아랫사람뿐이 아니에요. 저 높은 곳에 있는 지도자, 대통령도 그래. 어떤 걸 줬어 국민한테. 이해를 안 해줬어. 고집을 부렸어. 그리고 내부인만 지켰어. 그러니까 국민도 어때요? 절대 이해 안 해줘. 윤 대통령 말 안 들어줘. 그래서 야당이 공격해도 내버려둬. 너도 한번 당해봐. 어, 하면서 국민들이 안 들어주네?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국민한테 굽히지 않고 나는 비상계엄이라도 해서 언론 출판의 자유도 막아서 국민 입을 쳐막아서 내 뜻대로 하겠다고 계엄령까지 내렸어.
음.
그래서 국민이 끌어내렸어. 지금 탄핵하겠다고.
음.
이렇게 현실이 온 거예요. 근데 무슨 정신 나간 소리를 해. 현실과 동떨어진 소리. 전혀 마음을 일도 모르는 분이고 국민이 하늘 마음이라는 걸 모르는 거야. 국민의 여론은 하늘 마음이에요. 그래서 자비로울 땐 자비롭지만 잔인할 때는 인정사정 없는 거야. 앞으로 잔인하게 아플 일만 있어. 나는 가슴 아프고 딱하더만. 그걸 보면서 정신승리하고 싶습니까? 정말 그딴 정신 나간 소리로 귀를 어지럽히고 대통령 내외에 현혹시켜서 저 지경으로 만든 거야. 저 양반이. 놓친 애가 나이를 먹, 먹었으면 곱게 먹어야지. 헛소리랍니다. 저렇게 사람이 자기가 아파지거나 미움받을 때 자기 마음을 보고 근신을 하도록 조언을 해야 되는데 너는 대단한 사람이라 하늘이 냈기 때문에 네가 하는 건 다 잘 될 거고 일시적인 거니까 삼 개월 후면 된다. 안 되면 어떡할 건데. 같이 들어가세요. 안 되면. 윤 대통령 내외랑 같이 들어가. 저기 어디 방에. 진짜. 그리고 그분도 스승이라고 하면서 딱해요. 그 제자들이 뭘 배우겠어. 잘못되고 그러면 그때마다 당신이 마음을 어떻게 써서 이렇게 잘못됐는지 그 아픔을 느끼게 하고 같이 아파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저렇게 정신승리하면서 괜찮다, 잘 될 거다, 집착, 열띠개 집착은 폭망인데 폭망, 폭망, 폭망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도 수행터요, 다른 수행터에서 많이 오거든. 공부하는 분들 보면 집착으로 가르치는 수행터가 있어요. 정신승리하면서 계속 내 뜻대로 하기 위해서는 뭐든지 하는 걸 가르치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수행을 막 이십 년, 삼십 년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막 병만 생기고 오히려 내가 하는 일 다 안 되고 오히려 그냥 미움만 올라와서 내 인생이 아프고 이렇게 돼버려.
음. 사실
올바르게 자기 마음 보는 공부를 안 하면 그렇게 되는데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거죠.
네. 사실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 필요한 가르침은 참회하는 것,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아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멘토 아닐까 싶으신데.
음. 그렇게 안 하니까 저런 사람 때문에 윤통내가 잘못되고 극우파 일부 보수 극우파가 또 잘못을 이끌었고 무조건 우리가 맞다 승리하면서 대통령이 어린아이 의식이라는 게 명태균 씨가 얘기한 다섯 살짜리 총 들고 있다.
음. 음.
바로 이거예요. 그냥 무조건 나만 이기면 돼. 그리고 다섯 살짜리라고 표현한 게 바로 아주 어리다는 거지. 상황 판단도 안 돼서 비상계엄을 이딴 식으로 하는 게 다섯 살이지.
음. 음.
나이가 더 성숙했으면 성공했어, 비상계엄.
네. 근데 그런 판단을 내리셨던 명태균 씨도 지금 자신은 구속이 되셨단 말이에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
자기만 못 보는 거지. 모든 사람이 자기 마음만, 마음 공부를 하는 꽤 공부된 분들도 보면 자기 행동만 몰라요. 남을 가르치고 남은 보는데. 정치권에서 그렇죠. 다 내로남불. 거기서 얼마나 벗어나는가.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제대로 조언해요. 어, 그 사람의 사랑을 받으려고 아부하느라고 또는 그 사람의 아픔 보고 두려워하는 게 되게 아프니까 있는 그대로 얘기를 안 해주고 대부분 어, 좋은 말만 해주고 지지자들도 잘못된 지지자는 그냥 무조건 극단적으로 편만 들어주고 잘못된 거죠.
음.
윤통이 아직까지 저렇게 고집 부리는 건 극단적인 지지자들이 화환 보내니까 그거 참 웃기대. 윤 대통령 화환은 받아 생일날.
네.
그런데 그 무슨 통지서, 출석 요구서는 안 받아.
네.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가 싫은 거, 아픈 거는 현실 부정이에요. 현실이잖아. 참 인생에 참 극단적인 걸 다 경험하는 거야.
음.
생일날 그런 출석 요구서, 너 재판받아, 너 와서 조사받아, 이런 출석 요구서와 축하한다는 생일 축하 꽃을 같이 받는 건 참 인생이 극단을 경험하는 건데, 하나는 거절해.
네.
둘 다 받든지 둘 다 거절하든지.
음.
달콤함만 취하고 쓴맛은 버리는 분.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아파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 천공인지 뭔지 하는 분은 뭘 좀 거세요. 그냥 말만 하지 말고 그렇게 자신 있게 지금 이 시국에 나와서 삼 개월 내에 뭐가 달라진다.
음.
그래 삼 개월 내에 어떻게 달라지고 윤통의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음.
참 자기가 한 말에 책임질 수 있나?
음. 그래서 항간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썰이지만 윤 대통령 내외가 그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되지 않는 상황을 가정해서 그 다음 이후에 플랜을 <laughs> 짜고 있다. 물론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천공이라는 이분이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아, 이런 분들과 교류했으면 충분히 이러실 수도 있겠다.
약간 정신 망상의 상태, 정신병적인 상태.
음.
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탄핵은 확실하다.
되죠.
네.
음. 내란죄가 성립될지 안 될지는 따져봐야 될 일이야, 그건. 그런데 탄핵은 분명하고 그 더 이상 우리 국민이 그 사람이 거기 있는 걸 두려워서 볼 수 없는 마음은 분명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지는 못하고 내려와서 얼마나 벌받고 내란죄가 성립될지 안 될지는 그건 약간 불투명해.
네. 음.
그분들의 행보에 따라서.
음.
하지만 탄핵은 분명하고 그분들의 시대가 저물고 있는 거야.
음.
그분들이 그 아픔을 안 보려고 고집부리면서 날마다 고집부리고 정신승리했어.
음.
역천자의 마음을 썼는데 어떻게 복을 받아요.
음.
하늘이 하는 건데.
음.
그리고 천공이란 분도 분명히 하늘의 천기를 모르는 분이다. 알면 저렇게 얘기 안 하고 이 시국에 나와서 더군다나 수치를 모르고 저렇게 떠들어대질 않는다. 자중해야지. 어, 대통령 되라고 조언해서 이분이 좋은 대통령이 됐으면 모를까. 국민들을 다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대통령이 됐으면 죄송합니다 하고 가만히 있든가, 아니면 조언을 하려면 똑바로 해야 되는데 이딴 식으로 조언해서 어, 지금 대통령 부부를 다 망치고 있는 거야.
네.
지지자들보다 더 많이 망치는 거죠. 왜냐면 멘토고 스승이란 사람이 이렇게 정신승리하게 해줘.
음.
참회를 하게 해주지 않고. 그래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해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그분들을 더 힘들고 아프게 하는 거야.
이슈 처음 생겼을 때 헤라님이 이분은 탄핵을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어리석음이지. 음.
<laughs> 헤라님이 늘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가, 이렇게 행보를 하실 때마다 이렇게 하면 국민 마음이 어, 좋지 않다. 지금 이 년 반 동안 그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은
어쩔 수 없죠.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네.
안 듣고 이미 친일 행보할 때 마음의 기운 자체가 돌아섰어, 많이. 그때 그리고 이태원 사고 났을 때 이상민 장관이고 뭐고 다 경질하고 국민 마음을 듣고 근신했어야 되는데 그때부터 많이 돌아서기 시작해서 그 다음부터 뭐 말을 안 듣죠.
네.
이분은 생일 케이크는 받고 출석 통지서는 안 받는 분이니까 자기한테 달콤한 말만 들어.
음.
그리고 싫은 쓴소리 안 들어. 이게 가장 큰 가해자인 걸 우리 구독자님도 아셔야 돼. 내가 남의 말을 절대 안 듣고 고집 부리는 사람일수록 남이 쓴소리 할 때 절대 인정을 안 하고 어, 자기만 맞다고 하고 남이 자기 좋아하는 소리, 자기가 듣기 좋은 소리만 듣는 분은 아, 내가 가해자 마음이 세구나. 그 마음 때문에 망할 거고 내 옆에는 그런 달콤한 소리하는 그런 간신배들로 가득 차고 나한테 뭘 뜯어내기 위해서 뭘 원하니까 그렇게 달콤한 소리 하는 거야. 위험한 자들로 가득하고 내 인생이 그래서 고집으로 역천자라 아파지는 거예요. 타선 지석으로 삼아서 어, 앞으로는 이런 분을 뽑으면 안 돼. 대통령의 성정을 우리가 잘 파악해야 돼요. 고집 부리면서 남의 말 절대 안 들었다. 그런 얘기가 나왔으면 대선 후보 시절에 안 뽑았지. 앞으로는 그 부분을 보고, 그리고 정치권 이외에서 정치인을 뽑는다는 게, 특히 대통령 같은 사람을 낸다는 게 위험한 일인 거예요. 어떤 사람을 알 때 깊이 오랫동안 같이 사귀어봐야 되거든. 그러면 정치권에서 늘 해왔던 행보 숨길 수 없어. 십 년, 이십 년 지내오면 그 사람의 품성이 드러나.
음.
근데 윤 대통령은 정치권 내에서 신선하다고 왔는데 전혀 뜻밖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치권 내에서 어, 적당하게 중도적인 성향으로 안정된 성향을 가진 분을 뽑아야지. 우리 국민이 왜 그렇게 음, 정치권 이에서 뽑으려고 하느냐. 엄청 대단한 어떤 사람을 내려고 하는 그게 욕심이고, 그러니까 잘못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성향이 검증되고 정치권에 좀 오래 있던 분들, 그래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떤 행보를 할지 예측 가능한 분을 뽑아야지, 이렇게 성향이 어떤지도 모르는 분이 나오면 나라가 더 불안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국민이 하는 건 별로 없고 정치인 어떤 대단한 사람이 나타나서 뭘 한다. 이제까지 다 국민이 해왔어요. 국민이 일하고 국민이 돈 내고, 정치인은 그걸 조율하는 역할이야. 그냥 국민의 심부름꾼이고 어떻게 보면 국민을 이렇게 받쳐주고, 그 역할을 잘하면 또 엄청 시너지 효과를 내죠. 대단하게 나 잘났다고 해서 내가 구원자로 등판하는 그런 분들은 고집이 세고 나만 인정받고 싶은 가해자 마음이 커서 오히려 이렇게 굉장히 국민을 힘들게 하고, 지금 현실적으로 다 국민들이 좋아하는 분들은 다 그런 성향이 강한 분들이야. 싸워 잘 싸우고 유명하고 굉장히 나만 다 할 수 있다고 극단적인 성향의 지지자들을 거느린 분들, 전부 이런 분들은 대통령 되면 나라를 시끄럽게 할 분들이에요. 그런 분 빼고 어, 한동훈 대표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부분은 안정이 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 그리고 중도 성향이고 양심이 있고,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이라든가 한덕수 총리도 괜찮아요. 이렇게 뭔가 조금 성향 자체가 중도 온건한 성향을 가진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우리 국민이
음. 너무나 극단적이고.
왜 너무나 미움이 세. 너무나 이게 정열적이야. 좋게 얘기하면. <laughs> 그래서 안정적이고 보수적이고 진보도 약간 중도 건전하면 재미가 없다고 느껴요.
음.
뭔 밋밋하다고 느껴.
밋밋하다고 느끼고.
그래서 뭔가 빡센 걸 좋아해. 그러니까 계엄을 했는데도 그걸 갖다가 좋아하고 막 아직도 지지하면서 화환 보내고 이기라고. 그리고 무슨 검투장인 줄 알아 정치판이. 그래서 어 싸워라. 더 잘 싸워야지. 화력이 딸린다. 막 이렇게 댓글 보면 이게 정치권을 싸움장으로 보는 건지 그 성향을 버리지 않는 한 중도 성향을 가진 정치인 나오기 힘들고 그러면 우리 나라는 항상 힘들어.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우리 국민이 좋아하는 거예요. 내려놔야 돼. 극단적인 정치가 계속 가면 아마 윤 대통령 내버려뒀으면 전쟁도 일으켰을걸? 극단적으로 갔을 거예요. 극단적으로 가서 얼마나 힘들어지려고 우리 국민이. 온건한 진보나 보수를 뽑아야 되고 또한 그분이 하는 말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말 듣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내 편만 있고 내 편 지지하면서 내 편 지지자들한테 호소하는 사람 듣지 마세요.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국민을 위해서 어떤 입법을 했는지 자기 당리 당략에 놀아나지 않고 날마다 싸우지 않고 국민을 위해서 묵묵히 일했는지 그 실적을 봐야 되고 또 한쪽 국민을 위해서만 우리 편을 위해서만 얘기해. 우리 편 지지자들 들으라고 얘기해. 그런 사람 뽑으면 안 돼요. 뽑는 기준이 이제 달라져야 되고 윤상현 의원이 얘기했잖아요. 국민 잊어버린다. 우리 국민 반성해야 돼. 늘 그랬잖아. 잊어버려. 그래서 아, 큰 당을 뽑아야 돼. 그래서 막 욕하다가도 큰 당은 뭉치면 뽑아줘. 그리고 언제 그랬냐듯이 잊어버려. 항상 그래왔어요. 큰 당이라고 해서 뽑아주면 안 되고 당리 당략을 위해서 잘 싸우고 어디서 들어봤던 이름이라고 뽑아주면 안 되고 조금 힘들더라도 귀찮더라도 그 사람이 어떻게 국민을 위해서 입법을 했는지 우리 국민이 정말 힘들어하는 구하라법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 힘을 썼는지 인권을 위해서 힘을 썼는지를 봐야지 우리 당리당략을 위해서 막 계속 제이권 행사하고 계속 우리 당리당략에 유리한 법을 통과시키고 이랬거나 날마다 싸웠거나 다 탈락시켜야 돼요.
그런 분들은 네.